안녕하세요. 신의탑 3부 177화 리뷰해보겠습니다. 제목이 대국장으로 향하는 자들 1으로 바뀌었습니다. 대국장으로 향하는 게 사실상 밤, 각가문의 가주, 기린과 로바돈 등등 로포와 포비더, 밤내가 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실상 모이는 자들의 세력이 너무 많아집니다. 혁명은 물론 퍼그, 월하익송까지 추가된다는 사실에 흥분의 생각이 드는가 동시에 이걸 어떻게 풀어내려나 라는 걱정이 들게 되네요. 엘바바가 엘레인의 얼굴을 기억하지 못하는 것은 두 가지 정도 의미가 있겠는데요. 하나는 그만큼 자신이 엘레인을 가문의 부흥을 위한 도구로서만 생각하고 진실되게 대하지 않았다는 점과 엘레인이 자하드 공주 통과 절차에서 탈락한 후 네이먼트에서 가면을 쓰고 살아갔던 점과 오버랩되기도 합니다. 엘레인이 밤과 전투 이후 자신의 이름을 기억하지 못한다고 말했던 장면과 비슷하면서 다른 느낌이죠. 오늘 공개된 점으로 보아 기린은 벨레리르와 손을 잡았다고 생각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그런 벨레리르는 혁명의 일원에 가깝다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실제 혁명의 일원이 아니라 하더라도 그가 가지고 있는 사상 자체는 혁명에 매우 가깝습니다. 차가 전 집화장을 기절시킨 바 기린이 가지고 있던 속셈을 추궁해 밤이 알게 되는 전개도 자연스럽게 이어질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엔도르시가 밤에게 이거면 충분하다고 말하는 것도 작은 로맨스 포인트네요. 근데 너무 작아서 신경도 잘 안 쓰이긴 합니다. 티아라와 밤의 대화는 또 이상합니다. 왜 티아라가 펜을 돌려받지 않으려고 하는 걸까요? 유리가 밤에게 쉽게 돌려주지 말라고 당부했으니 유리의 말을 지켜야 하는 밤에게 천천히 돌려줘도 된다고 호감도 작업을 친 다음 자신의 부탁을 요청한다? 이게 맞는 화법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어차피 밤은 자신의 물건이 아니기에 쿨하게 돌려줄 의향이 있는 사람인데 이상한 호의를 베푸는 느낌입니다. 마치 원하지 않는 보증금이라고 할까나요? 고루로가 단체 방의 존재에 대해 설명해줬습니다. 비록 고루로가 기린을 초대해줬지만 기린은 생각보다 큰 거물이고 혁명은 기린에게 따로 접선해 작업을 한 것 같기도 합니다. 하지만 기린에게 딜을 제시했던 것은 포비더 쪽이라고 말했기 때문에 이것도 모호한 상황이죠. 대국장이 정해진 곳이라는 것은 밤이 가야 할 곳과 라엘이 가려고 하는 동물이 있는 곳일 가능성이 높겠네요. 댓글을 보면서 공감했던 게 새삼스럽게 새싹의 모양이 가시를 닮았긴 하네요. 구스탕이 가시의 유통을 어느 정도 알고 있는 바 세 번째 가시의 등장이 있을 수도 있겠다는 기대를 해봅니다. 하지만 이제 가시가 그렇게 중요한가 싶을 정도로 밤이 가지고 있는 능력과 힘이 강합니다. 포비더 프루스트는 최고의 사서라는 직함을 가지고 있네요. 그리고 랭킹 3위가 디마였던 바 랭킹 2위는 벨레리르가 아니라 설정상으로 존재하는 라이트 펜일 가능성이 엄청 높아졌습니다. 설정에서 포비더 가문의 연구회 연구단체의 부회장이 라이트 펜인데 명언을 남긴 게 역흐름 제어를 이용해 상대방을 제압하기 위한 필수 조건은 하나뿐이다. 당신이 상대방보다 압도적으로 강하면 된다. 라는 명언을 남겼던 것으로 설정이 남아있습니다. 아마도 이번에 공개된 것은 독서회여서 연구회가 독서회로 변경되었을 가능성이 높은데 왜 굳이 연구회가 훨씬 더 워딩이나 그 의미가 좋아 보이는데 독서회로 바뀌었는지 이상합니다. 독서회 부회장은 뭔가 없어 보이거든요. 요즘 독자들이 내용을 이해하는 게 어렵다는 피드백이 많은데 이번 화에 그 피드백이 적용됐다고 생각을 해보면 벨레리르는 혁명의 일원이고 구스탕은 그 숨어있는 혁명을 이번에 싹 쳐내려고 하는 것 같은 느낌입니다. 티아라의 발언에 따르면 말이죠. 구스탕이 벨레리르에게 권한을 준 것은 벨레리르가 속한 단체의 존재를 알고 있으니까 그 단체의 방식에 있어 자신의 방향성과 일정 부분 맞는 것이 있다고 생각을 한 겁니다.
벨레리르는 포비더 가문을 먼저 없애고 싶어 한다는 점이 구스트앙과는 다른 부분이지만 말이죠. 나중에 벨레리르가 왜 가문을 멸문시키려 하는지에 대한 동기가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구스탕이 프루스트와 대화할 때만 해도 벨레리르에 대한 거리낌이 느껴졌는데 오늘 그 떡밥이 풀린 거네요. 집화장들을 체스말로 사용한다고도 하는데 푸실레처럼 자폭시키는 것 이외에 집화장들을 이용해 할 수 있는 게 뭔지도 기대가 됩니다. 현재로서는 전혀 모르겠네요. 그리고 월하익송이 나타났습니다. 잉여 전력이라고 말했던 이들은 안경을 쓴 거 보면 포비더에 가깝다고 볼 수 있겠네요. 모함이 난리 났다는 것 또한 맞아 보이고요. 근데 이 타이밍에 왜 월하익송이 나타났는지 모르겠습니다. 부유선의 식별 표식으로 월하익송의 문장이 나왔는데요. 신기한 것은 파릭의 문양입니다. 그때그때 표현이 좀 다르긴 했지만 월하익송의 수장인 백년과 우렉이 7익으로 최대이고 이들의 대표 마크가 파릭이라는 것이 밝혀진 적은 없었습니다. 그렇기에 식별 모양이 파릭이므로 백년이 타고 있는 것이 아니냐는 의견들이 많습니다. 실제로 좀 이른 감이 있긴 합니다. 지금 백년이 등장할 타이밍이나 서사가 맞는지도 잘 모르겠습니다. 쿤 하인드 루츠가 언급했다시피 전쟁과 정치에 큰 관심이 없는 집단으로 묘사가 되었기 때문에 이번 분쟁에서 어떤 위치의 역할을 할지 기대가 됩니다. 확실한 것은 우렉마지노는 이미지 소모가 많이 되었습니다. 확실히 우렉이 등장한다면 이 전쟁을 중재하는 것이 너무나도 간단한 일입니다만 긴장감이나 새로운 전개의 느낌을 위해서는 수장인 백년이 등장해줘야 가오가 삽니다. 제가 느끼기에는 제3세력인 혁명을 견제하기 위한 등장이라고 보여지기도 하는데 앞으로의 행보가 기대가 됩니다. 이상 177화 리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